안녕하세요. 원주지회 백은숙 갓 가수가 된 백은숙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저희 원주지회 개소식에 와주신 회장님을 비롯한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셨는데요. 준비되지 않는 모습으로 맞이하게 돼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. 송구스럽고요. 정말 얼굴을 못 들겠습니다. 사실은. 그런데요. 일단 대표로 제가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부터는 우리 지회장님을 비롯해서 밀고 땡기고 열심히 해서 이런 모습 절대 보이지 않도록 노력할 테고요. 또 더불어 늘 원주 정말 좋은 곳이 많습니다. 맛있는 것도 많고 좋은 곳이 많으니 선전도 많이 해주시고 놀러 자주 와주십시오. 행사 있을 때마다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멘트 주 목적 주어가 다 빠져버렸고.
그러니까.